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삼십육 회 시험이 있었죠. 시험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하루종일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시험 보시느라 힘드셨겠지만 기술사는 오 교시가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. 바로 복기 시간입니다. 오늘 내가 시험 본 내용을 최대한 기억하며 대제목 위주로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복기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복기를 하면서 내가 잘못 접근했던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. 그 다음에 백삼십칠 회 시험은 어떤 방법으로 공부해야 할지 전략을 세우셔야 합니다. 이제 백삼십육 회 시험이 종료되어 내 답안은 채점자에게 넘어갔다고 생각하시고 백삼십육 회 면접 또는 백삼십칠 회 필기를 위해서 공부를 지속하셔야 합니다. 기술사 시험은 최종 면접 합격 시까지 책을 손에서 놓으시면 안 되니 지속적인 공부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